자, 자, 어서들 이리 모여 앉으시구려. 오늘 내가 아주 아주 기가 막히고 콧등이 찡해지는 옛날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 텐게 다들 귀를 쫑긋 세우고 정신 바짝 차려서 들어봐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보다도 훨씬 더 오래된 까마득한 옛날 옛적 이야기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말이지, 아, 정말이지 듣기만 해도 안타깝고 애달프고 눈물이 핑 도는 그런 사랑 이야기여라. 시대의 아픔 때문에 넘을 수 없는 신분 차이 때문에 그저 엇갈릴 수밖에 없었던 가엾은 두 남녀의 맴찢어지는 이야기 말이지요. 쯧쯧, 에휴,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맴이 저려오는구만. 자, 그럼 콧물 닦을 준비들 하시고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나 큼큼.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공주와 상사뱀 이야기여라. 옛날 옛날 중국 땅에 원나라 순제라는 아주 높은 벼슬아치 임금님이 있었는데 그 순제 임금님의 딸이 어찌나 곱고 아리따운지 그 미모가 온 나라에 자자했다 하오. 궁궐 안에 모든 사람들이 넋을 놓고 공주님만 바라봤다는구만. 그런데 그 드넓은 궁궐의 말단 관리로 일하는 보잘것없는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아이고 글쎄 감히 그 청년이 공주님을 연모하게 된 거 아니겠소? 쯧쯧, 맴고생 시작된 거지 뭐. 넘을 수 없는 신분의 벽이 어찌나 높았던지 감히 공주님께 고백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그저 혼자 속앓이만 밤낮으로 하다가 결국에는 상사병이라는 무서운 병에 걸려 죽고 말았다는구만. 아이고 가엾어라. 죽으면서도 죽어서라도 꼭 기필코 공주님 곁에 함께 있겠다라고 굳게 맹세를 했다는구만. 쯧쯧, 그 청년 글쎄 죽어서 뱀이 되어 공주님의 고운 몸을 휘감았다는 거 아니겠소. 공주님은 깜짝 놀라 혼비백산하여 청평사라는 아주 유명한 절에 찾아가 부처님께 간절히 빌고 또 빌어 뱀으로부터 겨우 벗어날 수 있었다지만, 아이고 이 얼마나 슬픈 이야기요. 이루어질 수 없는 애틋한 사랑 때문에 꽃다운 목숨까지 그저 바쳤으니 참으로 안타깝고 애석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 자, 다음은 경상북도 영천 땅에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입석 전설이라는 이야기요.
여기에는 원님이라는 지금으로 치면 아주 높은 벼슬아치가 등장하는데 그 원님의 욕심이 어찌나 하늘을 찌르는지 젊디 젊은 남녀의 아름다운 사랑을 인정사정없이 짓밟아 버렸다는구먼. 아, 그 탐욕스러운 원님 때문에 풋풋한 두 남녀가 안타깝게도 돌이 되어버렸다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이지. 높은 권력을 가진 자의 횡포에 힘없는 백성이 얼마나 모진 고통을 받았을지 그 고통은 감히 짐작조차 하기가 어렵소. 신분 때문에, 그놈의 신분 때문에 사랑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그 시대의 슬픔과 애환이 고스란히, 정말이지 고스란히 담겨있는 이야기라 할 수 있지. 자, 이번에는 푸르른 바다가 아름다운 충청남도 보령으로 한번 가볼까나. 보령에는 독수리 바위 전설이라는 구슬픈 이야기가 있는데 뱃사공 영감의 고운 딸이랑 산만이라는 이름의 씩씩한 총각의 아, 그 애틋한 사랑 이야기여. 둘이 어느 날 눈이 딱 맞아 예쁜 사랑을 조심스레 키워갔는데 뱃사공 영감이 글쎄 그 사실을 눈치채고는 산만이를 인정사정없이 바다에 빠뜨려 잔인하게 죽여버렸다는 거 아니겠소. 아이고 세상에, 그 뱃사공 딸은 억지로 다른 남자와 원치 않는 결혼을 했지만 얼마 안 가서 병들어 죽었다고 하네. 이루어지지 못한 너무나 슬픈 사랑에 사무친 한이 지금의 독수리 바위가 되었다는 슬픈 전설이지. 사랑하는 사람을 갑자기 잃은 슬픔이 얼마나 컸을까. 그 깊이는 감히 상상조차 하기 힘들어. 신분 때문에, 얄궂은 운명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함께할 수 없었던 그 옛날 시대 사람들의 사무치는 아픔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슬픈 이야기라오. 진주에는 용다리 전설이라는 또 다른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 진주 고을원님의 어여쁜 딸이랑 머슴살이를 하던 돌쇠라는 청년의 그 아 슬픈 사랑 이야기인데, 이야, 이것 또한 아주 기가 막히고 정말이지 코가 막히는 그런 애달픈 이야기지. 높은 신분 차이 때문에 결국 그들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가 없었고 결국 여인은 병에 걸려 죽고 돌쇠는 사랑하는 여인을 잃은 슬픔에 미처 목숨을 스스로 끊었다는 슬픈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구먼.
용다리에는 그 두 사람의 너무나 슬픈 이야기가 지금도 깃들어 있다고 하오. 양반과 천한 머슴 그 당시에는 결코 넘을 수 없는 아주 높은 벽이었던 거지. 진실한 사랑하는 마음 하나만으로는 그 모든 힘든 역경을 도저히 이겨낼 수 없었던 슬픈 시대였으니 참으로 안타깝고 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 옛날에는 말이지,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여우 설화라는 것도 참 많았는데 둔갑술에 능한 여우가 때로는 아름다운 여자로 변신하기도 하고 때로는 잘생긴 남자로 변신하기도 하고 그렇게 변신해서 사람과 애틋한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하지만 슬프게도 결국 인간과 요괴의 사랑은 대부분 비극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어. 신분도 너무나 다르고 종족도 다르니 처음부터 함께할 수 없는 가슴 아픈 운명이었던 거지. 마지막으로 백정. 아, 백정은 조선시대 천민 중에서도 가장 천대받던 천민이었어. 주로 칼을 다루는 험한 일을 했는데 사람들은 백정을 몹시 천하게 여기고 무시했지. 백정과 양반의 사랑 음 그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라. 비록 구체적인 전설로 자세하게 전해지는 이야기는 없지만 백정이라는 그 끔찍한 신분이 사랑에 얼마나 크나큰 장벽이 되었을지는 굳이 내가 이 아프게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모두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내가 정성껏 들려준 옛날 이야기들 어땠소? 이야기 하나하나 들을 때마다 다들 맴이 짠해지고 눈시울이 붉어졌을 거예요. 옛날에는 그놈의 신분 때문에, 돈 때문에, 혹은 시대적인 아픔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함께할 수 없었던 슬픈 이야기들이 참으로 많았지. 지금은 시대가 정말 많이 달라지고 좋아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사랑은 우리 모두에게 어려운 영원한 숙제인 것 같소. 부디 이 늙은이의 이야기를 듣는 젊은 여러분들은 부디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과 후회는 조금도 없이 매일매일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아가시길 내가 진심으로 축복하겠소. 자, 이야기는 아쉽지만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더욱더 재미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 보따리를 한가득 풀어놓을 테니 그때 또 잊지 말고 꼭 놀러 오시구려.